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써니입니다. 자, 토익스피킹 시험에 변경사항이 있어서 제가 급하게 알려드리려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 저는 지금 토익스피킹 공식 사이트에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 들어오시면 여러분들께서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저랑 같이 한번 보실게요. 자, 토익스피킹 6월 4일, 즉 2022년 6월 4일 정기시험부터 본 변경사항이 적용이 된다고 하고요. 성적 체계가 개편이 되고 시험 일부 개정사항이 있다고 하는데 한번 볼까요? 자, 일단은요, 그 성적 채점, 그 채점하는 그 레벨 자체가 오픽과 비슷하게 이제 변경이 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기존에 우리 레벨 6, 7, 8 이런 식으로 있었잖아요, 토익스피킹 시험은. 근데 오픽과 비슷하게 여기 보시면 novice부터 그 다음에 어드밴스드 하이까지 이런 식으로 토익스피킹 시험의 그 점수 체계도 변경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그럼 예전에 레벨 뭐 7이 어느 정도의 레벨이 되느냐라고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밑에 보시면 지금 샘플이 있거든요. 여기 이 친구가 160점 맞아서 200점 맞으면 160, 우리 레벨 7 160점. 이게 어드밴스드 로우로 지금 매겨졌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 보시면 여기에 있는 건데, 그러면 기존의 레벨 7 170부터 200까지가 지금 어드밴스드 미드부터 하이까지 여기에 이제 녹아 들어간다는 얘기겠죠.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 그 점수 체계가 좀 혼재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자, 보시면 토익스피킹 테스트도 일부 개정이 있는데, 자, 우리 듣기 파트 있죠. 파트 4. 그 마지막 10번 문제가 질문이 한 번만 제공이 됐었는데 질문이 2회가 제공이 되고요. 아, 이럴 거면 8번, 9번도 같이 좀 해주지. <laughs> 그죠? 어쨌든 10번만 이렇게 변경이 되고, 그리고 11번 의견 말하기 파트가 답변 준비 시간이 기존의 30초에서 45초로 연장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른 파트들은 변동사항이 없고요. 10번 우리 파트 4가 듣기 파트가 질문이 1회에서 2회로 변동되고, 11번 의견 제시하기 파트가 준비 시간이 좀 늘어난다, 15초 늘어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아, 그럼 이렇게 쉬워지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나 6월 달에 미뤘다가 시험 봐야 되겠다고 생각하시는데 그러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토익스피킹 시험을 꾸준히 해오셨다면 이런 변경사항에 말리지 마시고요. 5월달 안에 끝내실 각오로, 최대한 빨리 끝내실 각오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예전에 2021년도에도 변경이 있었잖아요. 그때 파트 5가 삭제가 되고 예전에 그 파트 6가 파트 5로 결국 이제 변경이 됐는데 그때도 뭐 되게 쉬워진다 이런 말이 있었거든요. 근데 결론적으로 1년이 지난 지금 시점에서 봤을 때 그렇게 크게 쉬워진 느낌은 안 들거든요. 오히려 파트 2가 어려워졌고, 그렇기 때문에 쉬워졌다고는 하지만, 그냥 너무 그런 이런 카더라, 이렇게 바뀐다 이런 거에 너무 여러분 현혹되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열심히 해오셨다면 가능한 빨리 바뀌어갖고 또 이제 막 어지럽기 전에 빨리 끝내시면 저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이제 다른 혹시 소식이 들려면 제가 또 빠르게 전달을 해드리고, 여러분 이런 거에 너무 또 일희일비하지 마시고요. 열심히 공부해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자, 써니였습니다.